어린 시절에 분식집에 가면 떡볶이를 자주 먹잖아요. 그런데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분식집 떡볶이 맛이 안 나잖아요. 그 이유는 아마 떡볶이 그릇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음식이라는 것은 그 음식에 딱 맞는 그릇을 만날 때 더 맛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 있어서도 자신의 적성과 특징에 딱 맞는 일이나 직업이 있는 것처럼요. 취업 타파 방송 커리어 A to Z. 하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리어 A to Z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이동찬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인데요. 정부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깊게 하고 장애인의 재활 의욕을 높이기 위해 사월 이십일 오늘을 장애인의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오늘 방송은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고용노동부에서 시행하는 장애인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최현 컨설턴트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학 일자리센터 최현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방금 예고한 것과 같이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쿤스트의 꽃.
아름다워 like a flower, lifeless like a flower. 상을 탔어 나에게 보내줘. Send me flowers. 시작은 함께 flowers, 끝도 함께 flowers. 이 세상 떠날 땐 give me flowers. Ooh, ooh. 아름다워 like a flower. Ooh, ooh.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일반형 일자리, 복지형 일자리, 특화형 일자리로 구분합니다. 먼저 일반형 일자리는 전일제와 시간제로 나뉘는데요. 미취업 장애인들이 일반 노동시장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도록 실무 능력 습득을 지원하고 일정 기간 소득을 보장하는 일자리로 전국 시, 도, 읍면동 주민센터, 공공기관 등에 배치하여 장애인 복지행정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네, 크게 일반형 일자리, 복지형 일자리, 특화형 일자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지 궁금하네요.
어, 먼저 일반형 일자리 직무로는 행정도우미, 전담지원 행정도우미, 복지서비스 지원요원, 직업재활시설 지원요원이 있습니다. 행정도우미는 공공복지행정 업무를 지원하고 전담지원 행정도우미는 장애인 업무를 전담 지원합니다. 복지서비스 지원요원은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직무 지원이나 사회복지 전반의 행정 전담 지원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재활시설 지원요원은 하청, 임가공 등의 작업활동이나 직접 생산활동의 직무를 수행합니다.
네, 미취업 장애인 일반 노동 시장으로 전이를 위한 실무 능력 습득을 지원해주는 일반형 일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알아보니까 일반형 일자리에도 정말 직업 직무 폭이 다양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네요. 네, 다음, 다음으로 복지 일자리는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복지 일자리는 참여형과 특수교육 복지 연계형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참여형은 취업이 어려운 장애인에게 장애 유형별 다양한 일자리를 개발 보급하여 직업생활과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한 직업 경험을 지원하는 일자리입니다. 업무 내용으로는 사무보조, 도서관 사서보조, 우편물 보조, 보육보조, 문서 파기, 홀몸 어르신 안부 확인, 사회서비스 사업 모니터링 등의 참여자의 직무 능력을 반영한 서른세 개의 직무를 수행합니다.
와, 정말 많은 곳에서 여러 업무를 도와주고 계신데요. 그럼 특수교육 복지 연계형은 어떤 것인지 알려주시겠어요?
특수교육 복지 연계형 복지 일자리는 복지 일자리 사업과 특수교육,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의 연계를 통해 취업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 학생에게 맞춤형 직업 경험을 지원하는 일자리입니다. 참여 대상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전공과 재학생인데요. 고등학교 삼 학년의 경우 실습 가능한 시점부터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특화형 일자리인데요. 특화형 일자리라고 하니까 뭔가 전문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일 것 같은데 특화형 일자리는 무엇일까요?
네. 특화형 일자리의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시각장애인 안마사 파견 사업은 안마사 자격을 지닌 미취업 시각장애인이 노인복지관, 경로당 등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에게 양질의 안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자리입니다. 다음으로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는 발달장애인을 요양보호사의 전반적인 업무를 지원하는 일자리에 배치해서 직무능력 습득 및 일자리 경험을 제공하는 일자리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일반형, 복지 특화형 일자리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일자리에 대해만 설명하고 어떻게 신청하지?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참여 방법은 시, 군, 구청 및 민간 수행기관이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공개 모집해서 선발 및 배치하게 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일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사업으로 보통 참여자 모집은 그 전년도 십일월에서 십이월경에 이루어지며 시, 군, 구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하자면 십일월, 십이월에 시군구청이나 민간 수행기관에 얼른 신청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지금까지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세 유형과 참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네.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플라의 가게송.
Just go with the vibe, just go with the vibe. Look, yeah. 많아진 내 주위 안에 girls, girls 아직도 날 기다리는 걸. Yeah. 그들 중에서 너만 보여. 넌 너 어디도 못 가게 하지. I'm in love, love. Pour me up some shots, I need one. 아직 못 잊어 아니면 전부를 잃어 없으면 어디도 못 가. I'm in love. Pour me up some shots, I need one. 아직 못 잊어 아니면 전부를 잃어 없으면 어디도 못 가. I'm in love. I'm turning emo like this little M Cs. 밤에는 이제 더 마셔 독한 위스키. 너 마치 보석같이 빛나는 내 wifey. 대처할 수 없기에 너 빼고 다 있지. 절대 스위치는 할 수 없어. 또다시 twisted. 하늘 아래서 wasted. 모든 것은 내 잘못. 자연스럽게 따라가네. 너에게서 받은 아픈 나의 heartbreak. 나머지는 안 보여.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오늘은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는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는 장애인에게 성공적인 취업과 직업 적응을 지원하기 위해 단계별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적인 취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참여 절차는 가까운 소속기관, 원주의 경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강원지사에 신청 접수를 하면 십사 일 이내로 참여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참여자로 선정되면 일 단계에서 삼 단계로 단계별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참여 절차는 가까운 소속기관을 통해 참여하시고 이제 다음 프로그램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죠. 이 주차에서 이야기한 청년들에 대한 대상으로 한 취업 성공 패키지 이 유형도 단계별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요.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의 단계별 프로그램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네요.
참여자 선정 후 일 개월 이내로 진행되는 일 단계 프로그램에서는 상담 및 취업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요. 이때 장애인 전문 상담, 심리검사, 직업평가를 하게 되고 장애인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됩니다. 특히 개인별 취업활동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개인별 취업활동 계획 수립 후 참여수당은 기본 십오만 원을 지급받게 되고 집단 상담 프로그램 수료 시 오만 원 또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받게 됩니다.
아, 그러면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겠네요.
네.
여러분 많은 참여 권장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상담 및 취업계획 수립이라는 점에서 취업 성공 패키지 이 유형의 일 단계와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단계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십사 개월 이내로 진행되는 이 단계 프로그램에서는 직업 능력을 향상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장애인 전용 직업훈련을 장애인 고용공단 산하 직업능력개발원, 훈련센터, 민간 위탁기관의 장애 특화 과정에서 훈련하게 됩니다. 또 내일 배움카드 발급을 연계하기도 합니다. 이 단계에서 훈련 참여수당, 어, 일만 팔천 원, 월 최대 이십팔만 사천 원을 지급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 단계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육 개월 이내로 진행되는 삼 단계 프로그램에서는 집중 취업 알선이 이루어집니다. 이 단계에서는 사전 직무 분석을 하고 적합 일자리의 동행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또 저소득층 구직 활동 수당을 지원하며 일자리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취업 후 성공수당으로 최대 백오십만 원을 십이 개월 근속했을 때 지급됩니다.
네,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취업 성공 패키지 이 유형과 정말 많이 비슷한 유사점이 있는데요. 그러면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학우들이 궁금해하는 장애인 대상 취업 프로그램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의 바라봐줘요.
그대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아마도 우린 끝없이 멀리 돌아만 왔죠. 엊그제부터 또 생각이 나서 이제 더는 안 될 것 같아 그대에게 말해요. 아무런 의미 없는 일상에 들어와줘요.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게 참 많은 걸요.
대학 일자리센터 최현 컨설턴트님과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어느덧 마지막 코너 큐 앤 에이 시간인데요. 학우들의 궁금해하는 직업, 죄송합니다. 직업 심리검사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일반형, 복지형, 특화형 일자리는 어떤 기준에 의해 분류되나요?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참여 대상과 업무 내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일반형, 복지형, 특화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취업 장애인이 노동시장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도록 실무 능력을 지원하고 일정 기간 소득을 보장하는 일반형 일자리 참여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등록 장애인입니다. 전국 시도 읍면동 주민센터, 공공기관 등에 배치하여 행정도우미 복지서비스 지원요원, 직업재활시설 지원요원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장애 유형별 다양한 일자리를 개발하여 제공하는 복지형 일자리는 만 십팔 세 이상 등록장애인 대상 참여형과 전공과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특수교육 복지 연계형이 있으며 도서관 사서보조, 우편물 분류, 환경정리 등 참여자의 직업 능력을 반영한 직무를 수행, 수행하게 됩니다. 특화형은 시각장애인 안마사 파견 사업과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가 있는데요. 시각장애인 안마사 파견 사업의 경우 만 십팔 세 이상 안마사 자격을 취득한 시각장애인이 대상이 되고 어르신 대상 전문 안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는 만 십팔 세 이상 지적장애, 자폐성 등록장애인이 대상이 되고 요양보호사 업무 보조의 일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 유형에 따라 기준이 정말 다양하고 또 좀 깐깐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 나가겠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장애인 전형이 자주 보이는데 해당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절차를 거치고 어떤 것을 저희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할까요?
공공기관에서 장애인 전형은 대부분 서류, 인성검사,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취업 성공 여부가 서류 부분과 면접에서 결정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공공기관에서의 행정 직무 경험은 서류와 면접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일반형 일자리에 참여하시면 공공 및 복지행정 업무 지원, 장애인 일자리 사업 업무 전담 지원, 사회복지 전반의 행정 전담 지원 서비스 지원 등의 직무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직무 중심의 채용을 하고 있는 공공기관에 지원하게 될 때 이런 일 경험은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이지요.
역시 서류 부분과 면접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보니까 역시 대한민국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해당되기 위한 장애 등급 등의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참고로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일에서 육 등급으로 나뉘던 장애 등급을 폐지하고 장애 정도에 따라 정도가 심한 장애인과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 구분합니다. 여기에서 기존의 일에서 삼 등급은 심한 장애인으로, 사에서 육 등급은 심하지 않는 장애인으로 인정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대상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만 십팔 세 이상 등록 장애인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궁금증 모두 해결되셨나요? 주차별로 진행되는 커리어 A to Z, 매주 금요일 에브리타임 YMBS 게시판을 통해 주차별 주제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YMBS 게시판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번 주차 주제 외에도 취업적으로 궁금한 거 있다, 질문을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까요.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오늘은 장애인 취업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최현 컨설턴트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장애인의 재활 의지를 부각시키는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방송에서 정부의 장애인 취업 지원 사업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연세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에 장애학우 여러분의 취업 지원 서비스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컨설턴트님이랑 함께해서 <laughs> 너무 재밌었는데요. 어, 너무 긴장을 하셔가지고, 네, 네, 로봇, 로봇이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 아, 네. 근데 정말, 네, 알차고 좋은 이런 취업 상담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정말 뜻깊었던 것 같아요. 학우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의 취업에 도움이 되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